안녕하세요. 랜딩페이지 기획 및 제작 강의를 맡게 된 식스샵의 성윤모 매니저입니다. 랜딩페이지란 사이트에 접속한 유저가 처음 보게 되는 대표 웹페이지를 뜻합니다. 구글을 예로 들면 google.com으로 접속했을 때 보는 그 검색창만 있는 하얀색 페이지 아시죠? 그 페이지가 구글의 랜딩페이지인 거죠. 스타트업 업계에서는 랜딩페이지를 조금 다른 의미로도 사용합니다. 사업을 소개하는 한 페이지짜리 홈페이지를 랜딩페이지라 부릅니다. 서비스가 출시되기 전에 제작돼서 사업을 홍보하는 데 쓰이는데요. 서비스 출시 전에 잠재 고객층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MVP의 한 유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MVP로 활용되는 랜딩 페이지는 보통 하나의 페이지로 이루어진 one page 스타일로 구성됩니다. 왜 일반적인 사이트처럼 여러 페이지로 구성되지 않고 하나의 페이지로만 만들어질까요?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거나 흥미가 없는 것을 주의 깊게 읽지 않습니다. 한번 힐끔 읽어보고 마는 거죠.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서비스의 홍보 페이지를 누가 자세히 읽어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잠깐의 시간에 고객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 합니다. 짧은 시간에 내 서비스가 어떤 것인지 핵심 가치를 전달해야 하는 거죠. 페이지를 오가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여유 같은 게 없어요. 한 페이지라서 좋은 게 아니라 한 페이지에 반드시 핵심 가치를 집중해서 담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한 페이지의 핵심 가치를 요약해 두면 당연하게도 모바일에서 보기 좋습니다. 모바일 환경에서는 스크롤로 정보를 이렇게 넘기면서 한 호흡에 읽을 수 있다는 것이 가독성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거든요. 작은 화면에서 버튼을 눌러가면서 여러 페이지를 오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모든 장점보다 가장 핵심이 되는 one page 스타일의 특징은 제작하는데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타트업은 시간, 자금, 인력 무엇 하나 여유 있는 게 없죠. 서비스 개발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랜딩 페이지 만든다고 시간과 돈을 투자할 수는 없는 거예요. 홈페이지 처음 만드는데 무슨 대기업 홈페이지처럼 페이지 여러 개 넣고 막 연형 넣고 정보 넣고 이미지 동영상 다 때려박고 정보 꽉꽉 채워 넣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직접 만들 기술이 없는 업체는 그걸 외주를 맡겨야 되는데 그럼 비용도 굉장히 커지게 되죠. 결국 랜딩 페이지 제작에 시간, 돈 아끼려다 보면 one page 스타일로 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까지 랜딩 페이지를 왜 one page 스타일로 구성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이 랜딩 페이지에는, one page로 된 이 랜딩 페이지에는 어떠한 것들을 넣어야 할까요?
첫째로 랜딩 페이지엔 서비스의 가치를 담아야 합니다. 내 서비스가 어떤 가치를 고객에게 줄 수 있고 다른 유사 서비스에 비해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보여줄 수 있어야 하죠. 서비스 소개 자료가 잘 구성되어 있지 않으면 그 랜딩 페이지는 잠재 고객을 제대로 검증할 수 없기 때문에 소개 자료는 랜딩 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소개 자료를 통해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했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피드백을 받는 것입니다. MVP는 고객의 피드백을 받고 그 피드백을 서비스에 녹일 수 있어야 하죠. 또한 그 과정을 통해 고객 명단도 차근차근 쌓아가야 하고요. 이러한 것을 위해 랜딩 페이지에는 고객 정보를 수집하는 설문조사 폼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앱 같은 경우에는 앱 설치 버튼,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연결되는 앱 설치 버튼을 배치해서 앱 다운로드를 유도할 수도 있고요. 따로 관리하는 페이스북 페이지, 인스타그램 같은 SNS가 있다면 고객을 그쪽으로 유도해서 고객과 꾸준히 소통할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통계 분석 툴을 연동해서 실제 사이트에 접속하는 고객층을 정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구글 애널리틱스와 같은 통계 분석 툴을 연동하면 사이트 조회수뿐만 아니라 어디를 통해서 사이트를 들어왔는지, 또 들어온 고객층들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사이트 내에서 고객들이 어디를 오갔는지, 어떤 거를 클릭하였는지까지 모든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랜딩 페이지의 필수 요소들이 어떻게 사이트에서 실제 구현되는지 실사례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플레이팅의 랜딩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화면에 서비스의 한 줄 소개와 그리고 서비스 이름을 배치하였고요. 그 아래에 앱 설치로 넘어가는 링크 버튼과 추가 홍보 페이지 링크 버튼을 넣었습니다. 아래로 내리면서 살펴보시면 플레이팅이 어떠한 가치를 전달하고 있는지 추가적인 설명이 이렇게 담겨 있고요. 다음으로는 실제 서비스가 가능한 지역을 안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비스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도 모아서 한 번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이용 방법에 대한 안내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앱 설치 버튼을 배치하여 고객들의 참여를 한 번 더 유도하고 있죠. 쭉 살펴보시면 서비스의 소개 자료와 피드백을 받는 요소들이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비스의 랜딩 페이지를 보면 첫 부분에 서비스 한 줄 요약을 이렇게 넣었고요. 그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5개의 추가 설명 슬라이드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상담 신청 버튼을 배치해서 고객들의 행동을 유도하고 있고요. 마이리얼트립 랜딩 페이지엔 현지 여행의 모든 것이라는 한 줄 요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지와 여행, 이 두 키워드의 메시지를 집중시켜서 현지 사정에 특화된 여행 서비스라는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죠. 미티형의 랜딩 페이지엔 말하는 듯한 문장으로 좀 길게 요약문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막 없이 미국 TV가 들립니다 라는 많은 사람들이 꿈꾸고 있는 가치를 미티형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어떻게 얻을 수 있다고 하냐면 TV 영어 대사를 한 줄씩 읽고 듣고 따라하면 된다고 합니다. 서비스가 어떠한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까지 한눈에 나타내고 있어요. 아이디어스의 랜딩 페이지를 보면 첫 화면 이후로 판매하는 물건에 대한 슬라이드 하나, 최저가보다도 더 높은 가치가 있다는 메시지를 담은 슬라이드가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에 대한 연혁을 다뤄서 서비스의 신뢰도를 높이는 슬라이드를 하나 해서 총 3개의 슬라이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플레이팅 사이트처럼 랜딩 페이지의 필수 요소들을 사이트에 잘 녹아내려면 어떠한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로 웹사이트도 출판물의 일종이라는 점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은 출판물을 읽을 때 순서 없이 여기저기 막 읽지 않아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 읽어나가죠. 지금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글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어나가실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 글을 정독할 때나 그냥 슬쩍 보고 갈 때나 똑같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읽는 방향은. 사이트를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대로. 모바일로 볼 때도 스크롤로 내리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렇기 때문에 랜딩 페이지도 고객들이 읽는 순서에 맞춰서 내용을 배치해야 합니다. 첫인상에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두 가지씩 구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비스 한 줄 요약을 통해 고객들의 관심을 끌고 추가 설명을 통해 그 관심을 증폭하여 마지막에는 고객들이 직접 행동할 수 있도록 유도해 줘야 합니다. 즉, 한 줄 요약, 서비스 추가 소개, 사용자 행동 유도가 두 가지씩 구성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흥미를 일단 끌어내는 게 성공했다면 그 흥미가 점점 커질 수 있도록 잘 증폭시켜줘야 합니다. 이 증폭시키는 과정이 너무 짧으면은 흥미를 충분히 키울 수가 없어서 또 효과적이지 못하게 되고요. 너무 길고 지루해지면 고객들이 서비스에 뭔가 인터랙션을 하기도 전에 흥미가 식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길지 않고 짧지도 않게 3, 4개의 슬라이드 정도로 추가 설명 내용을 구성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랜딩페이지 기획 초안이 정해졌다면 다음은 기획을 디자인으로 시각화하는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말과 글로 정리된 내용을 화면에 배치하며 실제 랜딩 페이지를 디자인하는 거죠. 이 단계에서 wireframing을 사용하면 시각화 작업을 더욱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CNN 사이트를 보면 구성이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요. 이 사이트를 wireframing 형태로 정리하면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와 같이 됩니다. 위쪽에 로고, 메뉴들이 회색 박스로 표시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 이미지, 동영상, 글들이 하나의 영역들을 이루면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스타트업의 랜딩 페이지는 보시는 CNN 사이트처럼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파워포인트의 글상자 도형을 활용하여 간단하게 제작하시는 편이 오히려 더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림, 글 등을 도형을 통해서 파워포인트로 제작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wireframing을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종이와 펜, 지우개를 써가시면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시면 더 wireframing 작업이 빠르게 진행되실 수 있어요. 제 경험상으로는 이 종이와 펜을 쓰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근데 막상 wireframing 작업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굉장히 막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럴 때는 사이트를 베끼는 것부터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one page 스타일로 된 랜딩 페이지를 여러 개 둘러보세요. 이렇게 여러 개 둘러보다 보면 분명히 하나 이상은, 하나 두 개 정도는 아, 요런 거는 구성이 좋다, 배치가 좋다, 내 이 레이아웃이 우리 사이트에 잘 맞겠다 싶은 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사이트를 wireframing을 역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사이트를 wireframing을 해서 정리를 하고 박스들로만 넣어놓은 채에서 아까 기획에서 정리했던 내용들을 이 박스에 다시 채워나가게만 하면 wireframing이 쉽고 빠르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하다 보면은 그 몇몇 레이아웃의 이 슬라이드들은 설명과 맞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그런 슬라이드들은 과감하게 아예 지워버리고, 마음에 안 드는 건 지워버리고, 뭐 내가 원하는 방식의 슬라이드를 다시 넣고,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배치를 하다 보면 랜딩 페이지 작업이 완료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가 랜딩 페이지의 기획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기획이 다 완성되었다면 실제 웹사이트를 제작을 해야 하는데요. 전문 웹 개발자가 팀에 있는 경우에는 비교적 쉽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워드프레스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좋은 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만약 전문 웹 개발자가 팀에 없다면 사이트를 제작하는 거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웹빌더라는 서비스와 폼빌더라는 서비스를 사용하시면 웹 개발자 없이도 쉽게 웹사이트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웹사이트를 만든다고 하면 서버부터 세팅을 하고 서버에 HTML 코드로 작성된 파일을 넣고 그 다음 그 서버를 또 웹에 연동하는 작업까지 했어야 했죠. 당연하게도 초보자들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웹빌더라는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러한 걱정 없이 파워포인트 작업하듯이 쉽게 사이트를 제작하고 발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버, 통신, HTML 코드 같은 걸 하나도 몰라도 나는 그냥 파워포인트 디자인하듯이 디자인만 하면은 나머지는 솔루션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예요. 해외에서는 이미 웹 빌더 서비스가 유명한 게 많이 나와 있어요. 윅스는 국내에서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고요. 위블리나 스퀘어스페이스처럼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웹 빌더들도 있습니다. 국내에는 사실 아직은 딱 이름만 들으면 알 정도로 유명한 서비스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저희 식스샵을 비롯해서 크리에이터 링크라고 하는 요 두 업체들이 국내 웹 빌더 서비스 중에서는 가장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사이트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설문조사 폼을 만드는 건데요. 왜냐면은 정작 사이트 홍보 다 해놓고 고객과 인터랙션 할 수 없으면, 고객에게 무언가 정보를 역으로 얻지 못한다면은 MVP로서의 의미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사실 설문조사 폼이 오히려 랜딩 페이지의 핵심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것을 또 웹으로 내가 제작을 하려다 보면 HTML 코드로 만들려다 보면은 당연하게도 쉬운 작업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구글과 네이버에서 <laughs> 제공하는 이 무료 폼 솔루션을 활용하면 고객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편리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서술형, 단답형, 객관식으로 된 다지선택형 등등 다양한 질문 항목들을 만들어 고객들에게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해당 정보를 그래픽화된 통계 자료로 볼 수도 있고 엑셀로 다운받아서 쉽게 숫자화해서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식스샵의 성윤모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